안녕하세요. 록쌤입니다. 오늘은 2019년 3월 고1 문법풀이 한번 해볼게요. 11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쟁의랑 장의에 대해 탐구한 내용 물어보고 있고 밑에 탐구 목표 자료 결과 나오고 있어요. 이거 미리 알고 있으면 되게 편한데 쟁의는 전문 직업이 아닐 때, 장의는 전문 직업일 때, 일단 이렇게 분류를 해두시면 좋고요. 알고 있으면 되게 좋고, 밑에 가보면 추가 정보가 있어요. 그 노래쟁이라는 거는, 노래라는 건 전문 직업이 될 수는 있지만 쟁이가 붙어버리면 낮잡아 이르는 말로 변할 수 있대. 이렇게 세 가지로 좀 분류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쟁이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 거네요. 여기 보면은 속성이 되게 많을 때, 네, 이거요. 뭘 많이 할 때, 속성이 많을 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낮잡아 부를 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장의는 전문 직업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직업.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되는 거죠. 그 기역은 맞는 말이고, 1번의 쟁의는 보시면은 고집이 되게 많고 거짓말 많이 하는 거니까 네, 이 많다랑 일치가 되죠. 2랑 3은 둘 다 직업과 관련된 말이지만 기술자를 의미할 때는 장의를 쓴다. 기술자. 그쵸? 여기 직업, 기술자. 그 2번을 쓰는 거는 그 직업이랑 관련된 게 아니라 낮잡아서 말하는 것이다. 니은. 맞고, 1, 3을 볼 때 쟁의, 장의는 모두 명사와 결합해 새로운 단어를 만든다. 이거 명사인지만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그쵸? 고집, 거짓말, 노래, 그림, 땜, 옹기 전부 명사 맞습니다. 땜이라는 말 몰라도 위에 있는 4개 그리고 옹기까지 다 명사하면 이걸 명사로 봐도 괜찮습니다. 1, 3을 볼 때 쟁의와 장의는 모두 어근의 품사를 변화시키지 않는다. 그러니까 명사였는데 뒤에 쟁의랑 결합했을 때도 여전히 명사라는 의미죠. 보니까 전부 명사 맞네요. 그럼 리을도 맞습니다. 1, 2, 3의 예로 각각 욕심쟁이, 대장쟁이, 중매장이를 추가할 수 있대요. 요거 좀 걸리지 않습니까? 대장쟁이, 대장쟁이가 아니라 대장장이라고 봐야겠죠. 네, 그래서 뭐 대장간에서 뭐 쇠 같은 거 가공해가지고 만드는 사람, 전문 기술이니까 장이라고 해주는 게 맞겠고, 그러니까 얘는 3번의 예로 넣는 게 맞겠습니다. 정답은 5번. 간단히 한번 해결해 봤어요. 자, 그 다음에 12, 13인데 요즘 이제 이렇게 지문이 좀 길게 나오고 문제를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일단 문제를 먼저 보세요. 보고 해결할 수 있는지를 보는 거지. 그래서 해결할 수 있으면 그냥 해결하고 넘어가면 돼요. 이게 이제 시간을 절약하는 팁이 되겠습니다. 12번은 A랑 B를 봐야겠는데요. 앞으로 가볼까요?
자, 봤더니 A가 여기 있어요. 관형사는 A, 관형어는 B를 기준으로 말하는 것이다. 기준은 분류하는 거죠. 나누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기준이 있는데 그것에 따라 관형사 그리고 또는 관형어로 나눌 수 있다는 겁니다. 배경 지식 있으면 되게 좋은데 사로 끝난다. 이거는 품사지. 어로 끝난다. 이건 문장 성분이지. 이렇게 해서 풀어낼 수도 있어요. 알고 있다면. 근데 만약에 몰라. 그러면 이제 본문을 읽어봐야 되는 거죠. 자료를 한번 볼까요? 관형어는 문장을 구성하는 성분이다. 여기 나왔네요. 문장 성분. 그 다음에 품사는 명사나 대명사와 같은 것들이다. 이렇게 또 힌트를 줬어요. 그래서 이거는 비교적 쉽게 해결할 수가 있겠네요. 정답은 품사 문장 성분 2번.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배경 지식 있으면은 10초도 안 걸려서 그냥 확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13번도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고향은 명사입니다. 명사인데 명사가 아무것도 결합하지 않고 뒤에 있는 친구라는 체언을 꾸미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 수업에서만 이제 알려드리는 건데 관체조 부용미라는 법칙이 있어요. 관체조 부용미. 그러니까 관형어는 체언을 수식하게 되고 이런 게 있거든요. 지금 명사가 고양이 친구를 꾸미고 있는 게 명백하기 때문에 얘는 명사로서 관형어 구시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예쁜 같은 경우는 예쁘다 더하기 니은으로 분석이 될 거고요. 그러면 형용사의 어간에 관형사형 어미가 붙었다. 그리고 그것이 관형어로 기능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남자의는 남자라는 명사의 체언이겠지. 관형격 조사가 붙었다. 그래서 얘도 관형어로 기능하고 있다. 옛은 더 이상 분석이 안 되네요. 근데 관형어 구시를 하고 있단 말이야. 이런 거는 관형사라고 해야겠지. 명사로 보기는 좀 힘들죠. 옛은. 옛날 같은 건 명사지만 그래서 관형사가 관형어 기능을 하고 있다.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AD는 모두 친구를 꾸며준다. 관형어니까. 맞는 말. A는 조사 없이 체언만으로 관형어가 되었다. 그죠? 조사 없습니다. B는 용언어간 예쁘에 관형사형어미 니은이 결합되어서 관형어 구시를 했다. C에서 의가 생략이 되어도 원래 의미는 달라지지 않는다. 없애볼까요? 남자의 친구.
이렇게 되면 남자가 여기 있고 그리고 그 친구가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걸 없애봅시다. 즉 남자 친구가 되었다. 이러면 의미가 바뀌는 것 같아요. 남자인데 내 남자친구야 이렇게 돼버리지. 그러니까 의미가 달라지지 않는다는 건 틀렸다. 정답은 4번. D는 조사가 결합할 수 없고 활용이 불가능하다. 조사 붙여보세요 한번. 예시, 예슬, 예세서 뭐 이런 거. 이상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활용이란 말은 어간 어미에서만 성립됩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어간은 동사나 형용사에서 변하지 않는 부분을 말해요. 예은 관형사라는 판명이 났으니까 불가능하다. 맞는 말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본문을 안 읽고 그냥 이렇게 풀 수도 있습니다. 배경 지식이 있다면. 그러니까 만약에 없다면 이제 앞으로 가봐야 돼요. 그러니까 본문 잠깐 보여드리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만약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다 라고 했을 때 오른쪽 위로 가볼까? 기역은 체언의 관형격 조사. 그래서 기역 선생님의. 아까 전에 있었던 얘랑도 일치가 되고 있죠. 그 다음에 니은입니다. 동사 형용사의 어간의 관형사형 어미. 그래서 마시다 더하기 리을, 막다 더하기 은 이렇게 똑같습니다. 디귿은 관형사가 관형어가 되는 것. 그래서 온갖이 관형어 구실을 하고 있다. 그래서 뭐 안 나온 거는 지금 체언이 아무것도 결합하지 않은 채 뒷말을 꾸민다 정도밖에 없어요. 그 정도만 좀 융통성 있게 해결했으면 어렵지 않은 문제였을 것이다. 자, 12, 13 풀어봤고요. 14번 한번 보겠습니다. 14번은 음운의 변동에서 문제가 출제가 돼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변동이 있다 1, 없다 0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디서 어디로 영향을 주는지도 이제 저희가 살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국물이 나와 있습니다. 국물. 근데 이게 이제 국물이 되었다는 거죠. 음운의 변동은 인접한 음운끼리만 영향을 주고받아요. 무슨 말이냐면 기역이 이응으로 변할 때 이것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건 앞에 있는 우 또는 뒤에 있는 미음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누가 영향을 줬는지 만약에 알고 싶다. 그럼 이런 식으로 해보면 되지. 예를 들어 곡물로 만들어 본다는 거죠. 예. 그러면 얘 발음도 곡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어때요? 기역이 이응으로 변하는 건 똑같은데 영향을 준 것은 우나 오라고 얘기하기보다는 변하지 않았던 미음이라고 얘기하는 게 더 합리적이겠죠.
자, 그러면 뒤에 있는 미음이 앞에 있는 기역에 영향을 줬단 말이죠. 자, 여기 잠깐 보실까요? 앞에 음운이 뒤에 영향을 받았다. 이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 문제를 푸는데 필요했던 것은 무엇이냐? 변동이 있다 1, 변동이 없다 2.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앞에 있는 음운이 뒤에 영향을 주었다. 순행. 뒤에 있는 음운이 앞에 있는 음운에 영향을 주었다. 역행. 요거 두 가지 가지고 푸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국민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지금 이 기역이 이응으로 변하잖아요. 그죠? 그럼 뒤에 있는 미음에 영향을 줬습니다. 땡땡 1, 땡땡땡, 그리고 역행 나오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맞는데 얘가 순행이니까 틀렸습니다. 근로는 글룬이 되네요. 그 니은이 리을로 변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땡땡땡 1땡땡 그리고 순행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앞에 자음이 뒤에 자음에 영향을 주었다. 그러니까 여기는 맞는데 여기가 틀렸습니다. 명랑입니다. 이게 이제 잘 안 될 수 있는데요. 발음을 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니은이 변한 거니까 앞에 있는 음운이 영향을 주었다. 땡땡땡 1땡땡 그리고 순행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요. 땡땡땡, 아, 땡땡 1이라고 돼 있네요. 땡 신랑입니다. 발음하면 신랑 되죠? 그럼 얘가 변했단 말이지. 그러면 뒤에 있는 리을 때문에 변했을 거야. 그래서 역행이 나오면 되겠네요. 땡땡 1 땡땡땡 역행 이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 땡땡 1, 아, 틀렸죠? 그래서 역행은 맞는데 이건 틀렸네. 자, 정답은 그러면 5번이겠네요. 잡념입니다. 한번 적어서 해볼게요. 잡념인데 얘가 잡념 이렇게 변해 있습니다. 비읍이 미음으로 변했고 누구 때문에? 뒤에 있는 니은 때문에. 그러면 땡땡 1 땡땡땡이고 역행이다. 이렇게 봐주면 되겠습니다. 땡땡 1 땡땡땡 역행. 오케이, 5번이 정답. 마지막 문제로 가겠습니다. 높임법 문제가 나와 있어요. 높임법. 자, 높임법 문제인데 잘 보시면 이 기준이 되는 게 주어 얘기가 나오고 있고 목적어 부사어 얘기가 나와 있어요. 문장 성분 찾는 거 좀 어려운 친구들 있을 거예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문장 성분을 찾을 때는요, 이렇게 문장이 막 있어요. 그러면 먼저 맨 뒤에 점 찍혀 있는 애부터 찾아요. 얘가 서술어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예를 들어서 먹다 같은 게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서술어에 호응하는 주어를 찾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지. 먹다? 누가? 누가 먹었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분명히 있어, 문장 속에. 그래서 뭐 철수가 이런 게 있다고 합시다. 그럼 이 철수가가 이 문장의 주어가 돼요.
자, 이제 잘 들어보세요. 이렇게 주어 서술을 찾았잖아요. 그러면 그거 제외한 나머지가 전부 목적어 아니면 부사어예요. 자, 그래서 우리 국어에서는 이 주어가 높임 대상이면은 주체 높임이라고 하고요. 목적어 부사어가 높임의 대상이 되면은 객체 높임이라고 해요. 자, 분석 한번 실제로 해보겠습니다. 드렸어요. 누가요? 내가 드렸어요. 누구한테? 할아버지께. 뭐를? 선물을. 이렇게 볼 수 있어. 그러면 이제 괄호친 거 안에가 목적어나 부사어라는 거지. 이제 뭐 하냐면 높여야 되는 대상인지를 판단해 보면 돼요. 내가 나를 높일 필요는 없죠. 근데 할아버지는 높여야 되는 대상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기역 문장에서는 목적어나 부사어를 높이는 것은 있고 주어를 높이는 것은 없다. 이렇게 봐줘야겠네. 니은 갈게요. 계십니다. 누가요? 할아버지가요. 자, 나머지 묶으면 목적어나 부사어. 여기까지는 되죠. 높여야 되는 대상 찾아보세요. 할아버지밖에 없죠. 할아버지는 근데 아까 전에 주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목적어나 부사를 높이는 건 없고 주어를 높이는 건 있다. 마지막 문장입니다. 가셨어요. 누가요? 어머니께서. 그 주어. 그 다음에 할아버지를 모시고 집에 가 목적어나 부사어가 되겠지. 높여야 되는 대상 찾아보니까 할아버지 목적어 높여야 되고 어머니 주어 높여야 돼. 네, 그러니까 이 문장에는 목적어랑 부사도 높여야 되고 주어도 높여야 된다. 이렇게 봐주면 됩니다. 자, 이제 밑에 한번 대응시켜 볼게요. 주어가 나타내는 대상인 주체를 높이는가. 주체 높이는 거 요거 두 개 있었죠. 그래서 니은이랑 디귿이 밑으로 내려오고 A론 기역이 간다. 그 다음 문장의 목적어나 부사어가 나타내는 대상인 객체를 높이는가. 그럼 니은 디귿 중에서 객체 높임이 있는 게 밑으로 내려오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얘가 디귿, 여기가 니은 되겠습니다. A, B, C 순서대로 기역, 니은, 디귿, 기역, 니은, 디귿. 정답은 1번. 끝! 이렇게 해서 고1 문법 모의고사 한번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내용은 댓글로 질문 주세요. 답해드릴게요. 자, 고생했습니다.